제보를 듣고 찾아간 곳은 추적추적 비가 오는 을지로. 여기 동네 사람들도 혀를 내두를 만한 있어빌리터가 있다던데. 이때 제작진의 눈에 띈 허름한 행색의 남자. 그는 어디를 향하는 걸까? 그를 따라 도착한 곳은 한 맥주집. 그는 왜 이른 시간부터 맥주집에 온 것일까?
그분 4층에 자주 오신대요. 한번 4층으로 올라가 보세요.
혹시 소문의 그 주인공이 맞으신가요?
아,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맥생맥사 맥주 있어빌리터 김홍식씨.
저에게 맥주는 좋아한다는 표현으로 부족합니다. 제 인생의 8R은 맥주, 맥주, 맥주. 2R은 가족, 가족, 가족. 뭐 0.5R 정도는 SNS라고 할 수 있겠네요.
도합 105%의 삶을 사는 홍식씨.
이 롱보드는 미국 서부에 있는 코나 브루어리에서 만든 아일랜드식 라거입니다. 미국에서 만들었는데 아일랜드식이라 참 독특하죠.
있어빌리티는 자신의 개성을 SNS에 드러내는 능력이다. 이전엔 허세라고 불렸지만 요즘 20대들 사이에서는 인싸라면 필수로 갖추어야 한다고. 갑자기 사진을 찍기 시작하는 홍식씨. 신바람이 나서 온몸을 트위스트하는 모습이 마치 맥주 속 현란한 탄산 같다.
저 사진 좀 혹시 찍어주실 수 있어요?
그리고는 제작진에게 사진을 부탁하는 홍식씨.
아, 네. 맥주랑 찍어드리면 될까요?
네, 이거랑 같이 찍어주세요.
그가 이토록 열심히 사진을 찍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해진다.
하나, 둘, 셋.
이내 만족스러운 듯 선홍빛 잇몸을 드러내는 홍식씨.
근데 홍식 씨, 왜 이렇게 사진을 찍으시는 거예요?
네. 아, 제가 맥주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마신 맥주를 찍어서 SNS에 기록하거든요. 사진이 잘 나오면은 맥주 느낌도 살고 기분이 좋거든요.
인정받는 맥주 있어빌리터답게 그의 SNS는 맥주 사진이 가득한데. 자신의 SNS를 보여주는 홍식씨의 모습은 사뭇 진지했다. 겉보기와 다르게 전문가 같은 계정을 운영 중인 홍식씨. 그의 맥주 사랑은 어디까지인가?
오늘같이 더운 날씨에 추천할 만한 맥주가 있을까요?
이 더운 날씨에는 탄산감이 풍부하고 청량한 라거 맥주를 추천드립니다. 이 맥주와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마침 바람이 있네요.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홍식 씨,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저 지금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지금 제가 집에 가려면 좀 오래 걸리거든요.
홍식 씨!
갑자기 급하게 나가는 홍식씨를 따라가 보았다.
홍식 씨!
비 오는데 그냥 걸어가시게요?
아, 괜찮아요. 이 정도는 가뿐합니다. 교통비를 아껴서 맥주 한 잔을 마시는 게 저한테는 행복이거든요. 인생은 쓰고 맥주는 달다. 고진감래.
집까지 2시간이나 걸린다던데 있어 보이는 건 정말 힘든 일이었네요. 그러나 그의 열정만은 인정할 만합니다. 굳세어라 김홍식!
이거 뭐야? 해나씨, 이것 좀 보세요. 이거 그때 그 사람 아니에요?
왜요?
맥주 있어빌리티 브루마스터 김홍식 씨.
그때 그분이요?
그때 그분 아니야?
사실 처음에는 멋져 보이고 싶어서, 있어 보이고 싶어서 맥주를 마실 때마다 SNS에 사진을 찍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SNS에 사진을 많이 찍어 올릴 때마다 좋지 않게 보는 시선들도 많았습니다. 맥주에만 돈을 쓴다는 모습을 보면서 한심하게 보는 사람들도 많았고 겉멋들었다고 욕하는 사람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맥주에 돈을 쓰는 것이 저에 대한 투자지 전혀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제가 올린 사진들을 좋아해주는 사람들, 공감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 덕에 위로가 되고 큰 힘이 되었습니다.
와, 이 사람 뭐야? 진짜 성공한 사람이었네.
진짜 있어빌리터가 허세는 아닌가 봐.